자, 우리가 요거를 어떻게 처리할 수 있냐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처리할 수 있어요. F, G의 이것이 이 값을 우리가 임의로 내가 H라고 표현할 수가 있죠. 그쵸? 그래서 나는 지금 요거에다가 합성을 여기다 G라고 합성할 거고 여기도 G를 이렇게 오른쪽에 합성을 할 수가 있어요.
저 1 되죠?
똑같잖아요. 여기 그러면 여기가 fx가 될 거고 여기를 hx하고 얘가 합성되어 있는 거잖아요. 지금 그치?
네.
이런 형태로 합성이 된다고요. 지금 이해되죠?
이거 어디서 본 것 같은데.
이거 많이 써요. 알면 되게 좋아서 제가 알려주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내가 지금 누구 값을 구하고 싶은 거냐면 이 값의 0 값을 구하는 거잖아요. 지금 그치? 그래서 x 0을 집어넣어라 라고 한 거이기 때문에 그러면 얘는 뭐가 되는 거예요? f'(x라고 하면 합성을 하면 h'(x에다가 h'(gx가 되나요?
Prime X.
그 다음에 g'(x 이렇게 바꿔 쓸 수 있죠. 여기다 x를 0을 넣어봅니다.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값은 뭐죠? 내가 구하고 싶은 값은 이 h, 내가 지금 f하고 g의 역함수를 hx로 놨기 때문에 이 값을 0 집어넣는 거, 그치? 어? 여기에다 0 집어넣고 그럼 h0 값을 구하는 게 내 목표야 지금.
네.
H0을 구하는 게 목표니까 여기다 0 집어넣으면 여기 0 이거 뭐가 되는 거야? f' 0이 되겠죠. 그럼 얘는 h''이 되고 g에 0이 되겠죠. 그 다음에 g' 0 값이 되는 거잖아요. 그쵸? 아, 여기 이걸 구하는 게 목표네 지금. 그치? 미분한 거. 자, 그래서 g0은 얼마야? g0 여기다 0 집어넣으면 0 될 거고 0 집어넣으면 1 되니까 이게 0 되네. 아, 내가 요 값만 구하면 된다는 소리네. 그치? 근데 g' 0을 값을 구하면 되잖아 지금. 그치? 그래서 f' x를 하면 2x sin x 플러스 2x cosine x.
코사인
그러면 여기다 0 집어넣으면 뭐가 돼요? 얘가 1 되고 1 되고 1 나옵니까?
0 1 1.
요 값이 1 나오네요. 그 다음에 이것도 이제 미분을 해보면 g'(x를 해보시면 cosine x 플러스 x분의 여기 마이너스 sin x 플러스 1이 나오나요?
사인 X 플러스 x 분의 마이너스 사인 X 플러스
여기다 g' 0 집어넣으면 요건 1 나오네요. 그쵸?
2분의 1.
그 다음에 요거 0 집어 1 나오네요. 그쵸?
아, 1 1이구나.
1이네요. 아, 그래서 h' 0 값은 1 나온다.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.